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강 잘 하셨나요? 저는 휴학생이라서 학교를 가지 않고 지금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밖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매우 매우 낯설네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가 휴학을 한 이유와 휴학을 하고 뭘 하고 있는지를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휴학을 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힐링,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장인데요. 알바를 통해 돈을 좀 모아서 단기나 장기로 해외여행을 몇 번 갔다 올 계획입니다. 두 번째 성장은 독서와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내적 성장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잦은 음주로 인해 병약해진 저의 몸을 절주와 운동을 통해 건강을 챙겨 외적 성장을 하고자 합니다. 이제는 제가 휴학하고 어떻게 생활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This picture seems to be taken outdoors. There are four people in the picture.
뭐가 손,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엎드려.